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박지온이야.
나이는 몇 살이에요?
5살이야.
아, 여기는 어디예요?
병원이요.
아, 어디서 왔어요?
서산이요.
서산이요?
네.
어디 어린이집 다녀요?
푸른숲 어린이집이요.
아, 그래요?
네.
친구들 많이 보고 싶어요?
네.
특히 누가 보고 싶어요?
하은이요.
아, 친구들 보고 싶어서 눈물 났어요?
네.
근데 주사 맞을 때는 안 울었잖아요. 주사 맞을 때 아픈 건 참을 수 있는데 친구들 보고 싶은 건 참기가 힘들어요?
네.
지온아, 그거 내려주세요. 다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지금 인터뷰 중이니까 바르게 앉아주세요. 아, 지온이 어제 수술했어요?
네.
수술할 때 느낌 어땠어요?
없었어요.
뭐가,
그냥 다니면 돼요.
아, 잠자면 돼요?
네.
얼만큼 자야 돼요?
수술 끝날 때까지요.
끝날 때까지요?
네.
많이 걸렸어요? 조금 걸렸어요?
조금이요.
아, 수술 끝나고 기분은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근데 목소리가 저는 제 목소리가 안 나왔어요.
머리는요?
어디섰고요. 머리가 빙빙 도는 것 같았어요.
아, 목은 느낌이 목소리가 안 나고 또 어땠어요?
인형 목소리 났어요.
그렇게.
아빠 이렇게요.
아, 그리고 목도 아팠나요?
네.
근데 아픈데 어떻게 별로 안 울고 그렇게 잘 참았어요?
제가 잠이 많이 와서요.
아,
제가 새벽에 일어나면 수술 끝나고도 잠이 오거든요.
그래서 방에 와서 수술 끝나고 방에 와서 잠을 잔 거예요?
네.
자고 일어났더니 어땠어요?
좋았어요.
기분이 좋았어요?
네.
그때는 목소리가 다시 돌아왔어요?
네. 조금씩 돌아왔어요.
아, 지온이 귀 수술한 거 오늘 아침에 밴드 바꿨는데 한번 보여줄래요?
네.
거기 귀 아파요?
아니요.
안 아파요? 손은요? 손. 손 그거 주사 맞을 때 울었어요?
아니요, 안 울었어요.
지금 많이 불편해요?
아니요.
배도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줄 수 있어요? 우와, 살짝? 살짝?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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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우와 우와. 아침에 이거 처음으로 밴드 새 걸로 바꿨잖아요.
네.
무서웠어요?
아니요.
바꿀 때 저거 뗄 때 얼만큼 아팠어요?
응. 많이 아팠어요. 근데 참았어요.
그래요? 뗄 때도 많이 아팠어요?
아니요.
뗄 때 아팠어요? 안 아팠어요?
안 아팠어요.
붙일 때는요?
안 아팠어요.
그럼 어떨 때가 제일 아팠어요?
다 하고 일어날 때요.
아, 누워서 붙인 다음에 일어나서 앉았더니 무슨 느낌이 났어요?
엄청 아팠어요. 쓰라리고.
쓰라리고요? 쓰라려서 아파서 눈물이 펑펑 났어요?
네.
그래서 누워서 눈물이 이렇게 밑으로 쭉 흐른 거예요?
네.
아이고, 서럽고. 근데 왜 많이 안 울어요? 눈물을 참는 거예요?
네, 전 눈물이 많이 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엄마한테 많이 혼난 적이 있어가지고 많이 울어봐서 그래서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옛날에 많이 울어서 지금은 많이 안 울어도 돼요?
네.
근데 미국 가서 아가기 구멍 뚫었는데 언니 귀로 뿅 하고 크게 또 수술할 수 있겠어요?
네.
자신 있어요?
응.
무섭지 않아요?
네.
오. 그럼 그때도 주사 한 대 맞아야 되는데 맞을 수 있어요?
아니요.
못 맞아요? <laughs> 그래요? 그리고 지원이 잘했어요. 아가기에 귀